최신 부산 삼십 평대 아파트 가격이 오십팔 퍼센트 하락한 곳은 어디일까요? 부산 삼십 대 아파트로 선별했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보시고 하락한 실거래 가격보다 매물 가격을 더 싸게 내놓은 곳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최신 부산 삼십 평대 아파트 가격 하락률 순위 삼십오 위부터 일 위까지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삼십오 위는 부산시 북구 만덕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금정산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구백육십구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팔 층에 열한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오억 구천팔백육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천팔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팔천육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원에서 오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이천만 원입니다. 삼십사 위는 부산시 북구 만덕동에 위치한 대성타워입니다. 총 세대수는 팔백십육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일 층에 다섯 개 동입니다. 삼십일 평 최고가 삼억 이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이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오백만 원에서 삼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육천만 원입니다. 삼십삼 위는 부산시 동래구 명륜동에 위치한 명륜 아이파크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백삼십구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팔 층에 열여섯 개 동입니다. 삼십오 평 최고가 구억 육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육억 칠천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팔천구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칠억 삼천만 원에서 팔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칠천만 원입니다. 삼십이 위는 부산시 강서구 명지동에 위치한 더일 시그니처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이백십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열여섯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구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육억 이천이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칠천팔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육억 원에서 팔억 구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원입니다. 삼십일 위는 부산시 동래구 명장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동 내명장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이백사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구 층 열일곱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팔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오억 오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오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오천만 원에서 칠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천만 원입니다. 삼십 위는 부산시 수영구 광안동에 위치한 비치그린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삼십팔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이 층에 아홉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오억 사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팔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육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이천만 원에서 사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이십구 위는 부산시 금정구 장전동에 위치한 래미안장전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구백삼십팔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팔 층에 열두 개 동입니다. 삼십오 평 최고가 십이억 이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팔억 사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팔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팔억 천만 원에서 십억 칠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칠천만 원입니다. 이십팔 위는 부산시 금정구 부곡동에 위치한 에스케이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팔십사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열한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육억 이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삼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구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오억 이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육천만 원입니다. 이십칠 위는 부산시 남구 대연동에 위치한 대연롯데캐슬 레전드입니다. 총 세대수는 삼천백사십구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오 층에 서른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구억 칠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육억 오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육억 팔천만 원에서 팔억 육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이천만 원입니다. 이십육 위는 부산시 북구 만덕동에 위치한 더레디언트 금정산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육백칠십칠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구 층에 열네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육억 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구천팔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천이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원에서 사억 칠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팔천만 원입니다. 이십오 위는 부산시 금정구 장전동에 위치한 장전금정산 에스케이뷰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삼백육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열다섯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칠억 팔천칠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오억 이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육천칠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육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이십사 위는 부산시 부산진구 범전동에 위치한 서명골든뷰센트럴파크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이백칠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오십팔 층의 세 개 동입니다. 삼십오 평 최고가 십억 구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칠억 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팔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육억 구천만 원에서 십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삼천만 원입니다. 이십삼 위는 부산시 동래구 온천동에 위치한 동래 래미안 아이파크입니다. 총 세대수는 삼천팔백오십삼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오 층에 서른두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십이억 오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칠억 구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사억 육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팔억 천만 원에서 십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팔천만 원입니다. 이십이 위는 부산시 수영구 남천동에 위치한 삼익비치타운입니다. 총 세대수는 삼천육십 세대이고 최고층 십이 층에 서른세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십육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십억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육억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십억 삼천만 원에서 십사억 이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삼천만 원입니다. 이십일 위는 부산시 사하구 하단동에 위치한 하단 에스케이뷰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팔백이십팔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열일곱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오억 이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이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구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이천만 원에서 오억 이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육천만 원입니다. 이십 위는 부산시 북구 구포동에 위치한 구포동원 로얄 듀크비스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칠십구 세대이고 최고층 사십팔 층에 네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오억 구천칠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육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삼천칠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천만 원에서 오억 삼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이천만 원입니다. 십구 위는 부산시 부산진구 양정동에 위치한 현대 일 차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칠백삼십삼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열세 개 동입니다. 삼십일 평 최고가 오억 칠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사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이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이천만 원에서 사억 이천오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삼천만 원입니다. 십팔 위는 부산시 사하구 하단동에 위치한 가락타운 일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칠백사십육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열여덟 개 동입니다. 삼십일 평 최고가 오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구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원에서 사억 삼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팔천만 원입니다. 십칠 위는 부산시 남구 용호동에 위치한 오륙도 에스케이뷰입니다. 총 세대수는 삼천 세대이고 최고층 사십칠 층에 열다섯 개 동입니다. 삼십오 평 최고가 칠억 삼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삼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삼천만 원에서 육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천만 원입니다. 십육 위는 부산시 북구 만덕동에 위치한 백양디이스트입니다. 총 세대수는 삼천백육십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구 층에 서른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오억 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구천팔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천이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구천만 원에서 사억 삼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사천만 원입니다. 십오 위는 부산시 동래구 온천동에 위치한 럭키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오백삼십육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열여덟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십삼억 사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칠억 팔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오억 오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칠억 구천만 원에서 구억 삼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칠천만 원입니다. 십사 위는 부산시 동래구 안락동에 위치한 안락에스케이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팔백구십팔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열여섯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오억 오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천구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삼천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칠천만 원에서 사억 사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이천만 원입니다. 십삼 위는 부산시 금정구 장전동에 위치한 장전디자인시티 벽산 블루밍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육백팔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열아홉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팔억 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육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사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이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구천만 원에서 오억 칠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구천만 원입니다. 십이 위는 부산시 사하구 다대동에 위치한 다대롯데캐슬블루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삼백이십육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오 층에 아홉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오억 팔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삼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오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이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칠천만 원에서 오억 칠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원입니다. 십일 위는 부산시 동래구 사직동에 위치한 사직쌍용예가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천구백사십칠 세대이고 최고층 십이 층에 서른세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칠억 칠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구천칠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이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천만 원에서 육억 삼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사천만 원입니다. 십 위는 부산시 수영구 광안동에 위치한 광안쌍용예가디오션입니다. 총 세대수는 구백이십팔 세대이고 최고층 사십삼 층에 여섯 개 동입니다. 삼십오 평 최고가 십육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구억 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육억 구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팔억 구천만 원에서 십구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천만 원입니다. 구 위는 부산시 기장군 일광읍에 위치한 일광자이 푸르지오 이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오십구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구 층에 열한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구억 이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오억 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사억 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천만 원에서 팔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팔천만 원입니다. 팔 위는 부산시 사하구 다대동에 위치한 다대롯데캐슬 몰운대입니다. 총 세대수는 삼천사백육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마흔아홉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삼억 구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팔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천만 원에서 삼억 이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팔천만 원입니다. 칠 위는 부산시 남구 용호동에 위치한 엘지메트로시티 일 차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천육백삼십칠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서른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팔억 삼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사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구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사천만 원에서 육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육 위는 부산시 수영구 광안동에 위치한 광안자이입니다. 총 세대수는 구백칠십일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사 층에 여덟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십사억 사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칠억 칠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육억 칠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칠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팔억 오천만 원에서 십삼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오천만 원입니다. 오 위는 부산시 해운대구 중동에 위치한 롯데캐슬스타입니다. 총 세대수는 팔백이십팔 세대이고 최고층 사십구 층에 네 개 동입니다. 삼십오 평 최고가 십육억 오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팔억 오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팔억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팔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십억 이천만 원에서 십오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오천만 원입니다. 사 위는 부산시 강서구 명지동에 위치한 명지더 웨스턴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이백일 세대이고 최고층 십구 층에 열한 개 동입니다. 삼십 평 최고가 육억 이천팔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천삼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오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팔천만 원에서 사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삼천만 원입니다. 삼 위는 부산시 강서구 명지동에 위치한 극동 스타클래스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백이십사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스물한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오억 칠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팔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팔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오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원에서 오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삼천만 원입니다. 이 위는 부산시 강서구 명지동에 위치한 명지두산 위브포세이돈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이백오십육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열여섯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오억 팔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팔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원이고 하락률은 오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오천오백만 원에서 사억 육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칠천만 원입니다. 일 위는 부산시 강서구 명지동에 위치한 대방 노블랜드 오션뷰 일 차입니다. 총 세대수는 칠백삼십칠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열한 개 동입니다. 삼십오 평 최고가 십억 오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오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육억 원이고 하락률은 오십팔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팔억 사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오천만 원입니다.